안녕하세요. 판도라입니다. 판도라의 경리실무 이번 시간에는요, 저희가 요번 오월에 어, 오월 십사일, 이번 주네요, 벌써. 그죠? 이번 주에 교육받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한번 이야기 나눠볼게요. 오월 십사일 날 교육 일정하고요. 저희 카페, 이지집합건물회계컨설팅 카페에서 하는 거라요. 여러분들께서 많은 참여해 주셨으면 하고 소개해 드립니다. 음, 일 교시는요, 집합건물회계감사 대비, 이 교시에는요, 근로자의 날 수당계산, 시간외 수당계산, 퇴직금 제도 변경, 요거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거예요. 음, 저희가요, 사실 이렇게 많은 교육을 여러 번 했어요. 벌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요번에 여덟 번째 교육이고요. 다음에는 이제 아홉 번째 교육할 거거든요. 오월 이십팔일 날은요, 오월 이십팔일 날은 공동주택 회계감사 대비 오부과, 가부과, 가소부과 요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거고요. 요번 오월 십사일 날은 우리 그 공인회계사 천하통일님께서 집합건물 회계감사 대비하는 거 알려주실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근로자의 날 수당하고 시간외 수당, 그리고 요번에 퇴직금 제도 변경됐잖아요. 요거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오월 이십팔일 날은 이제 공동주택 회계감사 대비, 우리 공동주택 때 어떤 회계감사를 대비해야 되는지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 집합건물 회계감사 대비는 정말 어디서도 들어본 적 없으실 거예요. 사실은, 어, 올해 처음, 음, 이천이십이 년도 분에 대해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회계감사 받을 거잖아요. 그리고 언제까지 결정해야 되죠? 이천이십삼 년 삼월까지 결정해가지고요. 그 다음에 회계감사 받으셔야 돼요. 구월까지. 알고 계시죠? 그리고 요번에 시-, 퇴직금 제도 변경됐잖아요. 그 내용이랑 근로자의 날 수당이랑 우리 시간외 수당 어떻게 계산하는지, 그리고 어떤 뭐 휴일 근로와 또 휴무, 그 다음에 우리 뭐라고 해야 되죠? 휴일 근로하는 거하고 무급휴무일과 그 다음 유급휴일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또 근로자의 날에는 어떤지 이런 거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게요. 그리고 아플 때 어떻게 병간했을 때 돈 내야 돼 말아야 돼 이런 내용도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오월 이십팔일 날은요, 공동주택 회계감사 대비, 이제 회계감사 아마 처음 받아보시는 분들은 너무 가슴이 떨릴 거예요. 근데 저희, 어, 여기 공인회계사 천하통일님인 워낙 유명하신 분이에요. 이쪽 계통에서. 어, 그리고 제 생각에는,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어쨌든 우리나라에서 공동주택으로는 한 삼 위 안에 드시는 그런 공동주택이나 집합건물 어, 회계사님 중에서는 삼 위 안에 드시는 분이 아닐까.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회계사님께서 어떻게 하면은 공동주택에서 회계감사했을 때 문제가 안 될지, 집합건물 어떻게 하면 회계감사 문제가 안 될지 알려주실 거예요. 자, 그리고 어, 그러니까 오월 십사일 교육도 신청하시고 이십팔일 교육도 신청하셔서 들어보세요. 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사일이고요. 오후 한 시부터 네 시까지고요. 집합건물 회계감사 대비는 우리 회계사님이 한 시부터 어, 한 1시간 반 정도, 그리고 근로자의 날 수당, 시간외수당, 퇴직제도 변경은 제가, 어, 한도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하겠습니다. 교육비는 만 원이고요. 줌으로 할 거예요. 다음에 날 좀 풀리면 한 뭐 삼십 분 정도 모아놓고 이제 오프라인 강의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장소까지 섭외를 해놨답니다. <laughs> 자, 그 대신 줌으로 안 들으시면 실, 에, 이게 줌이 아니고 이렇게 실강이면 대관료나 이런 것 때문에 교육비가 좀 올라가실 거예요. 그거는 참고하세요. 자, 그리고 요거는 제가 이제 유알엘 연결해 드릴 거거든요. 저희 더보기란에 보시면 유알엘 있어요. 거기에 댓글로 교육비 입금을 신청합니다 라고 써주시면 되고요. 번호는 저희가 부여합니다. 어, 접속 시 줌 유알엘 발송하고요. 그 다음에 그 비디오, 오디오는 모두 오프, 오프 꼭 조용히 하고 들어와 주세요. <laughs> 예, 접속 시간 십, 한 시 한 십 분, 십오 분 전에 입장하시고요. 인사 나누고 시작합니다. 늦어도 시작 전에 들어와 주세요. 저희 교육은 뭐 다른 교육도 다 좋겠지만 저희 교육들도 전문가들이 교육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교육 전문가고 저희 회계사님은 또 교육도 하시, 교육 전문가이시도 하시고 또 이렇게 회계 감사시기 때문에, 아, 회계 감사가 아니고 뭐죠? 회계사. <laughs> 회계사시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도움되는 강의 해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저희 카페 예, 유알엘 들어오셔서, 어, 교육 신청해 주세요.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어, 저희 그 카페가 이지집합건물회계컨설팅이고요. 요거 집합건물 회계 길잡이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공동주택은 안 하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여러분 집합건물 안에 공동주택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laughs> 알고 계실 거예요. 네, 저희 카페 오셔갖고 신청하시고요. 저희도, 음, 교육 때 뵙겠습니다. 어, 저희는 백 명까지 받고 있고요. 지금은 한 스물, 서른 명? 그 정도 신청하신 것 같아요. 신청하실 분들은, 어, 목요일, 금요일까지는 빨리빨리 신청해 주세요. 네. 그리고 저희가 좀 특징이 있어요. 저희는 일주일 동안 무료로 그냥 유튜브를 열어드리거든요.
그래서 못 들으신 분들은 그날 강의를 들으실 수 있으니까 만약 필요하신 분들은 내가 요번 주 토요일 날 일이 있다, 그래서 못 들을 것 같다 하시는 분들도 실강을 바로 올려드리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 실강은 일주일만 딱 올려드리고요. 요청하신 그 교육 요청하신 분들은 다 열어드려요. 근데 나중에 이 교육 못 보고 계시다가 나중에 열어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똑같이 그냥 교육비 받고 그 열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청해 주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어, 그때 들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좀 바깥 바람도 좀 쐬시고 어, 햇볕도 좀 쬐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행복하세요. 내일은 더 행복하세요.